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NPB 니혼햄 vs 라쿠텐. 니혼햄. 니혼햄은 투수 키타야마 코우키가 최근 홈 야간 경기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 페이스가 크게 떨어졌으며 홈런이 터져줘야 득점력이 살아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불펜 투수 카네무라의 투구 내용이 좋아지고 있어 후반에 힘이 될 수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라쿠텐. 라쿠텐의 선발 투수 쇼지 코세이는 최근 경기에서 많은 안타를 허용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타선은 원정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화요일 경기에서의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불펜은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합. 양팀 모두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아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니폰햄의 키타야마와 라쿠텐의 쇼지 모두 최근 투구 내용에 불안 요소가 있어 예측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니폰햄은 홈 경기에서 후반 집중력이 강한 팀이며 이 점이 승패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니폰햄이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NPB 야쿠르트 vs 히로시마. 야쿠르트. 야쿠르트는 투수 타카나시 히로토시가 최근 삼 경기 연속으로 좋은 투구를 보여주며 안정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선은 오수나, 무라카미, 우치야마 세 선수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짙어 득점력이 불안정합니다. 불펜 또한 핵심 투수인 오오니시가 흔들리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히로시마. 히로시마의 선발 투수 모리쇼헤이는 홈에서 강하지만 원정 경기에서 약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원정 경기에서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불펜은 핵심 선수들이 휴식을 취하며 다음 경기를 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종합. 야쿠르트의 타선이 홈에서 반등할 수 있을지가 경기의 주요 변수가 될 것입니다. 야쿠르트의 타카나시 투수가 최근 에이스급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히로시마의 모리 투수는 원정에서 약점을 보인다는 점을 고려하면 야쿠르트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날 히로시마의 타선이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홈 최종전 이후 원정 첫 경기에서 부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야쿠르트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NPB 치바 롯데 vs 소프트뱅크. 치바 롯데. 치바 롯데 투수 오스틴 보스는 최근 기복이 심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원정에서 좋은 타격감을 보였지만 홈으로 돌아온 후에 컨디션 유지가 관건입니다. 불펜은 요코야마 리쿠토를 전천후로 활용하며 투수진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 소프트뱅크의 선발 투수 우와사와 나오유키는 일 군 복귀 후 투구 내용이 안정적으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부진을 어느 정도 극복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불펜 투수 후지 코야의 구위가 떨어진 점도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종합. 치바 롯데 타선은 홈에서 우완 강속구 투수에게 약점을 보이지만 우와사와를 상대로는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보스 역시 불안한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 경기는 타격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힘에서 앞서는 소프트뱅크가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소프트뱅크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NPB 요코하마 vs 주니치. 요코하마. 요코하마는 투수 안드레 잭슨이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흔들리고 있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홈런에 의존하는 경향이 짙어 득점력이 불안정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예상치 못한 홈런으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다만 마무리 투수 이리에 타이세이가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불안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주니치. 주니치의 선발 투수 야나기 유야는 원정 경기에서 부진이 이어지고 있어 홈 경기에 강한 홈 전용 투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강력한 불펜을 상대로 득점을 올리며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 기세가 원정에서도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불펜은 강력한 마무리 투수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합. 이번 경기는 요코하마의 홈런에 기대를 걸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인 잭슨과 야나기 모두 최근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아 타격전 양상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주니치는 이번 경기에서 핵심 선수를 기용할 수 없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불펜이 더 안정적인 요코하마가 유리한 위치에 있으며 결과적으로 요코하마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NPB 한신 vs 요미우리. 한신. 한신은 투수 오타케 코타로가 부진 이후 일 군에 복귀합니다. 홈에서 강점을 보이고 요미우리를 상대로 좋은 기억이 있어 기대가 되지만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인 바 있습니다. 타선은 찬스에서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하는 아쉬움을 보였습니다. 특히 불펜 투수 유아사 아츠키가 결정적인 순간에 홈런을 허용하며 흔들렸습니다. 요미우리. 요미우리의 선발 투수 야마사키 이오리는 휴식 후 복귀하며 한신의 강한 면모를 보여왔기 때문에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다만 타선은 오카모토 카즈마를 비롯한 주력 타자들이 부진하며 홈런 외에 득점력이 약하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불펜 또한 일부 투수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종합. 두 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투수진이 무너지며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오타케와 야마사키의 복귀전으로 막상막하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한신은 홈 경기라는 이점이 있고 불펜의 안정성 또한 요미우리보다 우위에 있어 보입니다. 한신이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NPB 세이부 vs 오릭스. 세이부.
세이부는 투수 타카하시 코나가 특정 팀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타선은 홈 경기에서 득점력이 좋지 않지만 하위 타선이 제 역할을 해주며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불펜은 핵심 투수 타이라까지 이어가기만 한다면 안정적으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오릭스. 오릭스의 선발 투수 쿠리 아레는 최근 라쿠텐전에서 부진하며 좋은 흐름이 끊겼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투수에게 막히며 득점력이 저조했지만 원정에서 타격감이 좋다는 점을 기대해 볼만합니다. 불펜은 안정적인 투구로 팀 승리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종합. 이번 경기는 타카하시와 쿠리의 대결로 팽팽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오릭스의 타선이 원정에서 힘을 낼 수 있을지가 승부의 변수가 될 것입니다. 불펜의 대결도 막상막하이지만 오릭스는 언제든 한 방을 터뜨릴 수 있는 오오타료와 같은 키플레이어가 있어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따라서 오릭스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비오 롯데 vs 두산. 롯데. 롯데 투수 빈스 벨라스케즈는 아직 케이비오 리그에 적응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며 기복이 심합니다. 이번 경기는 첫 홈 경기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승리하긴 했지만 타격감이 가라앉은 상태이며 불펜은 많은 이닝을 소화하며 피로도가 쌓였습니다. 두산. 두산의 선발 투수 잭 로그는 팔월 들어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으며 롯데를 상대로 좋은 기억이 있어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타선은 경기 중반 부진했으나 홈런과 함께 득점을 올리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특히 안재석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불펜 또한 이병헌의 복귀로 힘을 얻었습니다. 종합. 두 팀 모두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좋은 분위기지만 두산이 타격 집중력과 불펜 소모 면에서 롯데보다 유리해 보입니다. 롯데는 좌완 투수의 약한 모습을 보여온 만큼 로그가 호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벨라스케즈는 투심을 제대로 구사하지 못하며 기대 이하의 투구를 이어가고 있어 두산 타선이 공략하기 쉬울 것입니다. 따라서 선발 투수에서 앞서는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비오 한화 vs 삼성. 한화. 한화의 투수 황준서는 직전 경기에서 시즌 최고의 투구를 선보이며 승리했습니다. 홈 경기에 강점을 보이지만 삼성에게는 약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감을 끌어올리며 대승을 거두었고 특히 이진영이 채은성의 공백을 잘 메우고 있습니다. 불펜은 핵심 선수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성. 삼성의 선발 투수 이승현은 투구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다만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좋은 투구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타선은 비록 패배했지만 타격의 힘은 유지하고 있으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한 점은 아쉽습니다. 불펜은 많은 이닝을 소화하며 피로도가 높고 김재윤이 끝내기 실점을 기록하며 충격을 받은 상태입니다. 종합. 한화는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가 좋은 반면 삼성은 끝내기 패배를 당하며 분위기가 가라앉았습니다. 황준서가 삼성에게 약했던 점은 불안 요소지만 이승현도 기복이 심합니다.
그러나 삼성 불펜은 피로도가 높은 반면 한화 불펜은 휴식을 취하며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따라서 불펜의 안정성에서 앞서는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비오 에스에스지 vs 엔씨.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의 투수 미치 화이트는 최근 투구 기복이 심하지만 홈 경기에서는 확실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육 득점을 올렸지만 안타가 다섯 개에 그쳐 상대 투수의 제구 난조 덕을 본 것으로 보입니다. 불펜은 승리조를 제외하고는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엔씨. 엔씨의 선발 투수 김노건은 최근 좋은 투구를 이어가고 있지만 홈과 원정에서의 투구 내용 차이가 크다는 점이 약점입니다. 타선은 열한 개의 안타를 기록하며 활발한 모습을 보였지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불펜은 최근 지친 기색이 역력합니다. 종합. 에스에스지는 순위에 비해 경기력 기복이 심하지만 화이트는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반면 엔씨의 김노건은 원정에서 약점을 보이며 타선 역시 최근 페이스가 떨어졌습니다. 에스에스지가 선발 투수에서 우위에 있어 보이며 따라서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비오 케이티 vs 기아. 케이티. 케이티의 투수 패트릭 머피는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아이에이와는 첫 만남이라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좋은 흐름이 끊겼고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불펜은 박영현이 홈런을 허용하는 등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케이아이에이. 케이아이에이는 투수 제임스 네일이 직전 경기에서 부진하며 좋은 흐름이 깨졌다는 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홈런 세 개를 포함해 십 득점을 올리며 폭발적인 모습을 보였고 특히 하위 타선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불펜은 긴 이닝을 소화하며 피로도가 매우 높습니다. 종합. 케이티는 연장전 끝에 패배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은 반면 케이아이에이는 타선의 폭발적인 활약으로 승리하며 상승세를 탔습니다. 하지만 케이아이에이는 불펜의 핵심 선수들을 사용할 수 없다는 큰 약점이 있습니다. 네일이 흔들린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반면 케이티는 패트릭 머피가 케이아이에이 타선의 약점인 강속구를 던진다는 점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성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비오 엘지 vs 키움. 엘지. 엘지의 투수 임찬규는 팔월에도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홈 경기와 키움을 상대로 강점을 보입니다. 타선은 경기 후반 집중력을 발휘해 승리를 이끌었고 특히 오스틴 딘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불펜 역시 승리조과 제 컨디션을 되찾으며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키움. 키움의 선발 투수 정현우는 원정 경기에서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엘지 원정 경기에서 이미 큰 점수차로 패배한 기록이 있습니다.
타선은 좋은 투수를 상대로 득점을 올렸지만 불펜에게 막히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불펜은 긴 이닝을 소화하며 피로도가 누적된 상태입니다. 종합. 엘지는 무서운 기세를 이어가고 있는 반면 키움은 경기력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키움이 원정에서 임찬규를 공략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반면 키움의 정현우는 홈과 원정에서의 투구 내용 차이가 커서 엘지 타선이 공략하기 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지는 원정 경기에 피로도가 있지만 좋은 팀 분위기와 불펜의 안정성으로 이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